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중고차수출 박준규입니다. 어, 배고파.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. 와이프랑 저희 딸은 장모님네 갔습니다. 순무 담그러 갔어요. 순무. 아, 맛있겠다, 맛있겠다. 순무 정말 맛있겠다. 아, 순무에 밥 먹고 싶다. 자, 아, 뭐 먹어. 자, 일단 오늘은 좀 과일을, 과일 플러스 햄버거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잠깐만, 과일이 뭐가 있지? 음, 과일. 과일이 없나? 음, 과일이 이거밖에 없나? 뭐지 이게? 왜 이거밖에 없지? 음. 아니, 그게 어디 갔지? 과일이 왜 그거밖에 없지? 바나나, 바나나랑. 아, 죄송합니다. 이 제가 <laughs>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자마자 밥을 배가 고파서 밥 먹어야 돼가지고, 아, 일어나자마자, 아, 죄송합니다. 눈곱이 좀 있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햄버거? <laughs> 오, 대박이다. 자, 일단은 잠시만요. 어, 사과를, 어, 사과를 조금 씻고, 사과를 좀 씻고. 아, 여러분들 기침을 하셨습니까? 어우, 어우, 피곤해. 아, 어제 편집하다 했더니, 어우, 너무 피곤해요. 사과? 음. 각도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? 각도가 좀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되지? 각도가 안 나오네. 이렇게. 이렇게. 음, 아우, 좋다. 음. 야, 좀, 저 흉물스럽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십시오. <laughs> 뭐 원래 흉물스러운데 뭐. 어.
제가 일단 사과를 음, 많이 먹지는 않겠습니다. 많이 먹지 않고. 왜냐하면 이따가 우리 가족이 오면 맛있는 점심에 이걸 먹어야 되니까. <laughs> 아, 저 맛있겠다. 에, 맛있겠다. 음. 이거는 씻은 거니까. 그래서 아, 맛있겠다. 에히. 음, 비닐을 다시 담고, 그 다음에 고릴라 바나나. 바나나. 고릴라가 좋아하는 바나나. 마지막으로 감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잠이 안 깨네. 큰일 났네. 쪼록쪼록 물소리 좋지 않나요? 쪼록쪼록. 잠깐만요. 비닐을 좀 담고요. 잠깐만. 네, 됐습니다. 이렇게 놓으면, 이렇게 놓으면 이제 와이프가 또 정리를 해주니까 이렇게 해서 해야지. 아, 배고파. 지금 일어난 지, 어, 일어난 지 오 분도 안 된 것 같은데, 마지막으로 귤까지 이렇게 해서, 음, 유기농표, 어, 뭐 고릴라나 고릴라가 먹을 법한, 어, 사람은 좀 싫어할 것 같아요, 이 식단은. 자, 고릴라나 오랑우탕이 좋아할 것 같은, 어, 고릴라나 오랑이, 오랑우탕이, 아침 죄송합니다. 아침에 발음 잘. 오랑우탕이 좋아할 것 같은 아침 식사 해보더라. 야, 이 바나나 썩었는데 이거? 에이, 이거는 못 먹겠다. 어우, 이거는 이 부분이 썩었어요. 어, 썩었네. 야, 이거, 이거는, 아, 이거는 안 되겠는데. 어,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어우. 자, 사과 먼저. 여러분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 어, 요거 먹고 요 햄버거. <laughs> 어? 뭐? 이 뭐야 이게? 이 햄버거 아니었어? 이 뭐지? 휴지가 들어있지? 어, 잠깐만요. 어? 어, 내 햄버거! 이런 젠장! 내 햄버거 어디 간 거야? 어이, 젠장! 이런 젠장! 그래서, 아, 그래서 안 되겠다. 그래서 준비했어. 빵 먹어야겠다. 아, 아, 이 햄버거 어디 간 거야? 이거 뭐야, 이게? 어디 가져갔나? 이 뭐지? 휴지가 왜 들어있지, 이거? 아, 당했네. 아, 어디 햄버거 가져갔나 본데. 아, 치사하냐. 아, 괜히 굉장히 큰 실망감이 밀려오는데, 이거. 아, 내 햄버거 어디 간 거야? 아, 이거 몰래카메라에 당한 느낌인데, 저거. 왜 휴지가 들어있지? 아, 휴지 저기다 왜 놓은 거야, 이거. 아, 이거 저, 바카린 소행 같은데, 이거. 아, 아, 당했네. 여러분들, 식사 맛있게 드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음, 음.
이거 왜 이렇게 달지? 이 친구 꿀주사를 맞았나? 어, 되게 단데? 어, 당도가 되게 좋은데요? 아, 추어탕 먹고 싶다. 우리 동네, 저희 동네 맛있는 추어탕 집이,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침이라 말이 잘 안 돼. 아우, 피곤해. <clears throat> 아, 하나, 둘, 아, 아. 저희 동네 맛있는 어, 추어탕 집이 있거든요. 거기 정말 맛있어요. 음, 뭐 추어탕 먹고 싶다. 음, 바나나 아깝다 이거. 음. 이거 아까워요. 아, 썩었어. 썩었어요. 어, 아쉽다. 아, 맛있다. 식사하십시오. 음. 아, 햄버거 먹었어야 되는 건데. 아, 뭐. 내가 잠이 덜 깨가지고 이게 휴지로 보이는 건가? 휴지네. 아이, 휴지로 놨어. 음, 맛있다. <laughs> 이제 점심 때 라면 먹어야지. 가지고 오면 라면 먹어야겠어요.
이 감은 먹을 때 이빨 다칠 수 있어요. 음, 치아 손상 될 수 있으니까 다 먹어요. 음, 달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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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과일을 이렇게 먹다 보니까 빵 못 먹겠는데? 이거 배부른데? 벌써 배부른데요? 바나나는 좀 아쉽다. 바나나는 되게 먹고 싶었는데 썩어버렸네. 음. 이 감이 원래 잘 안 익은 감이었는데, 음, 와이프가 밖에다 놓고 숙성시켰어요. 와, 정말 달다. 이렇게 되면 이거, 이걸 못 먹을 것 같은데. 귤을 못 먹을 것, 귤을 먹으면 이거 엄청나게 실 것 같은데. <laughs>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. 아, 귤을 처음에 먹고 이걸 먹었어야 되는 건데. 요 친구, 음, 요 친구가 그래도 가장 당도가 높아 보이는 친구입니다. 요 친구로, 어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. 음. 좀 아까우니까, 음, 모서리만 버려. 아이, 못 먹겠네. 상했습니다. 아, 아깝다. 아, 페페. 아유, 상했네. 맛이 고른 맛이 나요. 골랐어. 하나 줄까? <laughs> 아, 배고파. <laughs> 배고파. 이런 젠장할 햄버거. 아, 햄버거가 왜 휴지가 들어있는 거지? 아. 어우. 어우. 와. <laughs> 어우, 저. 어우.
아우, 아우, 혀. 아우, 야, 이거 진짜 신다 이거. 어우, 정말 싫어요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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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와, 혀. 와. 살짝 아쉬우니까 빵도 살짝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이게, 이게 어디 빵이지 이게? 상표가 없네요. 음, 무상표. 음, 이렇게 빵. 아, 약간 저거 냄새나. 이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음, 이거 제가 한 거 아니고 참고로 와이프가 한 겁니다. 이거 요 흔적, 음, 요 흔적 요거 와이프가 한 거예요. 음, 제가 추적했었어요. 이거 누가 그랬어? 아, 제가 그랬는데요. 음. 자, 요만큼만 다시 넣어놓고요. 어. 야, 이제 음식이 나왔으니까 아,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잘 먹겠습니다. 이제 음식이 나왔으니까 이제, 예, 해야지. 아까 그거는 너무 원숭이 밥상이었어. 너무 원숭이 계열이나 유인원 계열이라 아, 전혀 밥같이 안 느껴졌는데 드디어 밥 같은 빵이 나왔습니다. 밥빵은 음식이지. 예. 여러분 맛있게 드십시오. 잘 먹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드디어. 야, 이 뭐냐 이거. 여기도 또 무슨 과일 같은 게 열매가 들어있네. <laughs> 이게 제대로 원숭이 밥상인데 이거. 음, 밤. 음, 맛있다. 아, 살 것 같네. 방금 전에 저 귤은 어우, 무슨 독국물 씹는 듯 했어요. 아, <laughs> 진짜 싫어. 와. 앞에 있는 과일들이 당도가 너무 세다 보니까 이 친구도 그냥 먹으면 굉장히 달아요. 음, 굉장히 단 친구인데 상대적으로 앞에 단 걸 <laughs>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써 그냥 거의 레몬 수준이야. 거의 독국물이었어요. 와. 음, 음. <laughs> 맛있다. 음. 어? 잼. 아유, 맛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음. 음.
음. 나이가 좀 들으면 들수록 빵, 밥 이런 걸 좀 자제해야 됩니다. 혈당이나 혈당? 음, 혈당이랑 건강에 그닥 좋지는 않아요. 이런 밀가루 음식 같은 거. 뭐 고혈압, 당뇨에도 안 좋고요. 음. 어우, 맛있다. 이게 왜 맛있을 수밖에 없는 빵이냐면 이 안에 이 안에 커피잼이 들어있어. 커피잼. 이 덩어리가 커피잼이에요. 누런 거 보이시죠? 와, 맛있다 이거. 한 입만! <laughs> 한 입만 더 먹어야겠다. 아, 역시 빵은 못 참지. 아, 몸이 안 좋아지는데 빵은 못 참는다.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만 아, 먹었어요. 이렇게. 음. 어, 야, 요, 요 빵 안에 있는 있죠? 아니, 왜 이렇게 잘 흘러 이거? 이게 엄청나게 맛있네. 음, 음. 와. 음. 맛있다 진짜로. 아우. 눈곱. 어, 잼이 왜 이렇게 다 묻었냐? 아, 아니야 아니야. 아유, 진짜 맛있다. 아침부터. 그리고 이쯤에서 물러갑니다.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. 항상 긍정 에너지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가득 하시길 간절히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아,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왕 사는 거 긍정적으로 살자고요. 아, 그 최고예요 진짜. 이왕 사는 거, 어, 앞에는 약간 부정적이지만 끝에는 창대한, 이왕이면 긍정적으로. 어, 여러분 모두 화이팅! 안녕! 오늘도 하루 신나게 놀자고요. 아, 신나고 재밌겠다. 게임해야지. 안녕!